딜러 구성이 좀, 딜러 구성이 이거 힘든데? 이거 약간 힘들거든요. 알라라크 정크랫? 겉으로도 무섭고 속으로도 <laughs> 개새끼 이상은 누구인가요? 있어요. 군대에 갔을 때 있었어요. 보고 있지? <laughs> 너, 너, 너 나중에 얼굴 한번 봐라. 어? 어? 뭐해? 이거 쳐, 이거 쳐. 에이. 조직재생은 라인전 할 때는 가는데 운영 필요한 맵에서는 그냥 민첩성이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냥 개인적인 뒤지게 맞는데 그거를 솔직히 뭐 뒤지게 맞, 맞고 끝나면은 뒤지게 맞고 끝나면 데하카 할 이유가 없죠. 데하카의 장점은 또 라인전 말고도 로밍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있으니까. 저희 스택이 문제가 아니라 이것 좀 빨리 굴려주세요. 같이 좀. 뭐 갈피를 못 찾는 것 같은데 우리 알라라크는. 그리고 이 맵에서 알라라크 하면 안 돼요 사실은. 그쵸? 이렇게 어 그래도 뭐 땄으니까 다행인데.
영웅들이여, 내 총애를 얻고 싶다면 동물을 모으거라.
이거 이래 뛴다 여기서. 우리가 방해가 좋아서 이거면은 좀 말이 다른데. 요것도 말이 다르지. 이거 타워 두 개 다 터트리자. 이거 딜러 없으면 방해가 되냐? 타워 하나 터트렸고. 시간 끌면은 누가 좋은가? 누가 좋지? 그치. 알라라크에서 앞에서 poking이 안 될 거야 아마. 그러면은 이거 우리가 먹었다. 미드 밀어주고 올라갑시다. 빨리. 그러니까 이거 민첩성의 장점은 빠른 라인이 라인 클리어가 가능하다.
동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도망가.
데하카 그냥 라인만 닦으면 되네요. 라인 닦다가 이제 사 대 오 한타를 유도하는 거지. 어. 얘가 여기 있잖아요. 그럼 여기 넷이라는 거 아니야. 데하카가 제트 빨리 타주면서 어, 포기했죠. 우드 먹겠다. 요거 먹고 있는 것 같은데 한조라서 속도가 너무 빨라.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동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이런 거는 이제 내가 제트를 여기 탔기 때문에 우리가 호응해주러 온 거든. 제트 여기다 탄다 그러면 애들 들어와야 돼요, 무조건. 그래서 한타에서 이득을 봤죠. 애들이 뭐야, 데커드하고 한조가 둘이만 여기 있는 걸 내가 봤거든. 그러니까 한타를 안 해줄 필요가 없죠. 더블유만 켜도 라인이 쉽게 먹어지고. 어차피 요거는 얘네들이 밀 거야. 폴스도 잡았고. 방어력 감소. 아! 합이 안 맞았어.
저주가 사그라들었다. 일단
그냥 안 날렸으면은 내가 잡았을 수도 있었는데.
데하카 강아지 같지 않아? 도살자 아나운서는 어, 도살자, <laughs> 도살자 상향 기원. 어, 약간 요런 느낌이지. 요거 시야 보여주니까 요거 미리 깨놓자. Z가 몇 초 남았는지 항상 바쁘게 바쁘게 알려주는 게 중요하고요. 그래야 내가 그 참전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가 적 팀들이, 아니, 우리 팀들이 파악이 되니까. 그치. 잡고 도망가준다. 내가 여기 라인 내가 밀게. 어. 글로벌 이동기 너프된 거 체감 그렇게 안 돼요. 어. 왜냐면은 한타 우직하게 하고 다음 한타까지 칠십오 초면은 그냥 넉넉하거든요.
이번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이제 십육, 십육 사거리. 불비랑 갓김치랑 물에 빠지면 갓김치 구해야죠. 그래도 이 같이 한 연이 있는데 친구인데 그래도 불비는 약간 좀 랜선 친구 같은 느낌이죠. <laughs> 어. 근데 갓김치는 실제로도 친하기 때문에. 어? 광풍 썼어요? 올라가 주자. 우리 팀이랑 항상 반대 라인에 있어야 돼요, 데하카는. 그래야 운영적으로 이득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서로 잔사이 아니야. 또 그렇게 얘기해라.
또 요런 거 클립 하나 떠가지고 또 같이 잤느니 뭐하니 또, 또, 어?
이번엔 누가 먼저 곡물을 차지하는지 볼까?
이거 폴스가 뒷강풍 노릴라, 그니까 노릴만 하거든요? 이게 나 제트 타고 가서 먹을 수가 없어서 경험치를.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간다고, 내가 간다고, 내가 간다고. 어. 이거 알라라크 조심. 알라라크 물려요 이제. 한조가 어디 있는지 항상 봐둬야 된다. 왜냐, 한조는 우두 먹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한조가 여기 있다는 거 우두 try 안 한다는 거죠.
곡물을 모으거나 내 저주에 걸리거나 선택은 간단하다.
다시 내려가지고 민첩성 때문에 빨리빨리 내려갈 수 있어요. 여기 보고 있어야 돼요. 어차피 라클은 데하카가 그냥 무난무난하게 하면 되니까. 이거, 이것만 맞고 가고 싶은데? 정크랫이라 방해할 수 있잖아. 아이고.
너도 쓸모가 있긴 하군.
아이고. 이거 정크랫 왜, 왜 이렇게 빨리 쌓였지?
아, 미안. 웃으면 안 되지.
그럼 이거 우두 먹히고 일단 정크랫이 빨리 죽을 저게 안 되는데? 한조 궁이 들어갔다는 가정하에서는 한조가 일찍 잡힐 수가 있는데.
궁이요? 궁 아까 맞췄어, 여기서.
시시하게 싸우는 꼴을 더는 못 봐주겠다.
어. 여기서 아까 맞췄어요, 한번. 십 대자마자.
공물을 모아 내 총애를 얻어라.
고립 쓰면서 죽어가지고. 아, 이것도 위험한 타이밍이었는데. 우리 이십 보고 싸우면 안 되냐? 어, 그쵸. 그 이, 이 판단이 옳은 거지. 근데 쟤네는 이제, 쟤네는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우리 거 우두를 쳐야 돼. 그냥 어거지로 싸우려면. 이거는, 이거 왜 이렇게 하냐면은, 내가 지금 정수 빨리 모아서 쟤네들이 어거지로 한타 걸 것 같거든요, 지금? 우두는 어차피 막히니까 나 정수부터 쌓아야 돼. 이거 여기 타자. 어. 이제 없어진 거 알면은 이쪽으로 오게 될 거거든?
이번에는 누가 먼저 공물을 차지하나?
그치.
잘 싸우셨습니다.
침묵. 쫓아가, 쫓아가. 오케이. 우두 먹고 저주 먹는 게 낫지 않나? 알았어, 내가 먹을게, 내가 먹을게. 우와, 딜 봐봐.
내 너희들의 청을 들어주지. 적들은 쓰러질 것이다.
핵이 약간 조금 애매할 것 같은데요. 네, 피카츄 맞아요. 어. 어? 아이고! 뭐 하는 거요? 얘네들 뛴다고 우리 쪽 우두로. 아, 혀가 안 닿다.
어, 탑, 탑 성체 깨지고.
저주가 끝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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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 저주가 얼마나 강력한지 깨달았어.
아! 이거 할아버지, 할아버지. 그치. 이동속도 나도 빠르다고. 일로와. 아, 무빙 보소. 가자. 깨, 깰 수 있겠죠? 이거는 무라딘이 잘했다고 봐야죠. 어. 알라라크도 잘하긴 했는데 무라딘이, 그니까 결국에 들어가는 그 판단, 어. 들어갔을 때 그 판단, 그리고 한탄 사른 거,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이거는 무라딘 줘야 돼요, 사실. 어? 왜 나야? 엠브이피?